야호!
아유, 그러지 말고 유치타 좀 해줘. 유치타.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상민TV 가장 핫한 인물을 만나서 아, 가장 소소하고 아, 작은 아, 얘기를 좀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 나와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유승민입니다. 유치타라고도 합니다. <laughs>
<laughs> 출마의 변을 좀 밝혀주시면요.
정말 대통령 꼭 되고 싶습니다. 준비를 진짜 열심히 해왔습니다. 저만큼 준비 열심히 한 후보가 없는데 아직 알아주시는 국민들이 좀 예, 많지 않으신 것 같아서 결코 좌절하지 않고 우리 십일월 오일 날 국민의힘 후보 뽑거든요.
<laughs> 네.
그때까지 제가 반드시 후보가 되겠습니다.
요즘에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홍준표 잡는 저격수였잖아요.
네. 네.
근데 요즘 보면은 너무 부드러워진 것 같다. 앙칼지던 그 유승민 어디 갔냐.
<laughs> 저 본래 외유내강이에요. 저보고 맨날 뭐 교수 같다, 학자 같다, 선비 같다 이러잖아요. 홍준표 후보는 겉으로 이렇게 큰 소리 빵빵 치는 스타일인데 속은 상당히 약하세요.
네. 아, 진짜요?
아, 그럼요. 네, 구 년 동안 제가 대통령하고 맞짱 뜬 사람 아닙니까? 김대중 노무현 정부 때는 배행 앞에 서가지고 투쟁하던 투사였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선 때, 그때 대선 티비 토론 보시면 홍준표 후보나 문재인 후보하고 저하고 막 치고받고 어, 그러는 게 나와요. 그 기대하십시오. 이번에 이제 토론 시작되니까 그 제 강한 모습이 나올 겁니다.
유승민이라는 사람은 토론 잘하는 건 알겠어. 근데 토론 빼면 시체 아니야? 네, 너무 날카롭고 좀 차갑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laughs> 예. 예. 제가 날카롭고 차갑고 포용력 없고 만약 그런 인간이라면 저 때문에 공천 학살되고 <laughs> 저하고 같이 개고생한 그 많은 정치인들이 계속 이렇게 같은 길을 가고 있겠습니까?
네. 네.
저보고 까도남이라 그래요.
까칠한 도시 남자.
예, 까칠한 도시 남자.
네.
겉으로 자꾸 까칠해 보이나 봐요. 제가 생기기가 좀 그래 생겼나 봐요. 똑똑한 거는 여러분 너무 똑똑한 거 가지고 여러분들 대통령 똑똑해야 됩니다.
그렇죠.
대통령이 똑똑해야 여러분들이 제일 고통받고 있는 그런 일자리 문제, 주택 문제, 교육 문제 이런 문제 어떻게 해결할 거예요? 그 대통령이 많이 알고 똑똑해야지. 그래야 장관들을 딱 좋은 사람 뽑아가지고 나라를 제대로 이끌어가지. 여러분 잘 모르는 대통령 모시고 우리 사 년 반 동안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홍준표 후보는 이번에 출마 선언한 거 보니까 빨간색이 없어요. 안경도 테를 바꾸셨고, 유승민 후보는 도대체 뭘 바꾸느냐.
예.
특히 배바지, 배바지 이건 바꿔야 되지 않느냐.
제가
그러니까?
근데 와이셔츠 입을 때는 와이셔츠를 바깥으로 내놓을 수는 없잖아요.
네. 아, 그렇긴 한데.
근데 이제 티, 근데 이제 약간 그냥 티셔츠 입고 캐주얼 입을 때는 저도 바깥으로 많이 꺼내는 편인데, 예, 예,
네. 네. 그 안철수 후보도 오세훈 그 당시 후보와 같이 서 있는데 안철수 후보는 혼자 배바지 입고 계셔가지고
예, 예. 어, 제가 뭘 바꾸는 거를 참 못해요.
굉장히 그 점에서 수군해요.
근데 이제 제가 최근에 바꾼 게 있습니다.
네.
저보고 막 이렇게 막 쌍꺼풀 수술하라는 분, 입술 성형하라는 분, 뭐 별별 분들이 다 있는데 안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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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염색을 처음 해봤습니다.
아, 진짜요?
예. 그리고 이 일 년이 돼가지고 희미해지고 있습니다만은 눈썹도 해봤고, 그 다음에 제가 늘 이발소를 가다가 미용실에 가가지고 <laughs> 여기를 짧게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아.
그 정도가 제가 할 수 있는 최대치 아닌가. 방금도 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분 좀 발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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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촬영하기 전에 분을 바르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그 정도는 합니다.
<laughs>
<laughs> 홍준표 후보님이 팬티까지도 빨간색 입으시던 분이거든요.
아, 진짜요? 확인하신 거예요?
직접 들었죠. 확인은 못했지만. 근데 하늘색 마스크에 하늘색 넥타이 딱 메고 나오길래 그 홍 후보님한테 어, 그 파란색 하늘색 그거 바른정당 색깔이잖아요.
네.
아니 왜 빨간색에서 갑자기 바뀌었냐고 물어봤어요.
네. 네.
씩 웃더니 내 한번 바꿔봤다.
네. 내가 바꿔봤다.
어?
<laughs> 이렇게.
<laughs>
그리고 뭐 전체 국민들이 이 여행 욕구가 굉장히 강하거든요.
예. 그럼요.
해외여행 가고 싶잖아요.
아, 정말 가고, 저도 가고 싶어요.
어디 가고 싶으세요?
일 번이 뉴질랜드.
어, 왜요?
뉴질랜드 남섬 북섬을 완전 일주하는 거를 허영만 화백이 만화와 글을 써가지고 그 책을 제가 한번 읽은 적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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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책 읽고 나서부터는 제 버킷리스트 일 번이 캠핑카를 몰고 뉴질랜드 남섬과 북섬을 한 바퀴 일주를 하면서 경치 좋은데 차 세워놓고 자고 거기서 먹고 다니는 게 제 일 번 소원입니다.
네. 네. 전지전능한 신이 유승민 너는 뉴질랜드 내가 공짜로 보내주겠다. 모든 풀 패키지를 보내주겠다. 단 홍준표랑 같이 가야 된다.
싫어요.
<laughs> 왜요?
아, 왠지 막 내가 밥해야 되고 내가 설거지해야 될 것 같은 느낌?
아니 <laughs> 윤석열 후보랑 같이 가야 된다.
아, 싫어요. 술 먹고 아침에 안 깰 것 같아.
<laughs> 그 요즘에 좀 특이한 그런 게 있는데 이 여행지를 갔을 때 해외 여행지 특히 고추장은 필수품입니까 아닙니까?
고추장 필수.
아, 아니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행지를 가면은 그 모든 풍경도 여행의 일부예요. 먹는 거, 작은 거 하나하나도 먹는 거 일부인데 거기서 그 고추장 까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국내 여행 가지 그러면.
고추, 고추장을 무슨 튜브 고추장 나오잖아요.
아니, 네, 네,
그 비행기 타면 조그만한 거 주잖아요. 저는 그거 꼭 하나 더 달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비행기에서 주는 <laughs> 밥에 치킨이든 거기에 꼭 그걸 다 이렇게 짜가지고 몇 개 먹거든요.
네, 네.
일본 같은 데 가면 특히 음식이 달거든요. 그럴 때
라멘에 그러면은 <laughs> 고추장 푸세요?
고춧가루 풀어줘.
아이고, <laughs> 그게 라멘입니까 더 이상?
예. 라면에 고추장을 푸는 게 아니라 고춧가루를 좀 더 넣거나 칼칼하게 해가지고 먹죠.
아, 네. 아, 아, 그럼 여행을 좀 만끽을 잘 못하시는 거 아닌가요?
근데 만끽이 아니라 고추장 튜브 갖고 다니다가 어디 가서 그 저 남들 보면 좀 그러니까 그 남들 안 볼 때 살짝 이렇게 얹어가지고 먹으면 몰래 하죠.
네. 네. 그러면 몰래 해요.
<laughs>
<laughs> 혹시 그 국회의원이 되신 이후에도 고추장을 몇 개 더 달라 그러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 그럼요. 예.
<laughs> 그분께 한번 영상 편지 한번 하시죠.
<laughs> 고맙습니다. 제가 혹시 앞으로 비행기 타면 고추장 꼭 좀 충분하게 주십시오.
떡볶이는 밥이 된다, 안 된다?
밥이 되죠. 떡볶이를 먹으면서 밥을 따로 먹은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떡볶이 자체가 쌀이니까 어묵을 좀 충분히 이렇게 같이 넣은 떡볶이 좋아하는데, 대구에서는요, 떡볶이 먹을 때 떡볶이하고 납작만두를 같이 먹어요.
네. 네. 네.
대구에 있을 때는 떡볶이 일 인분, 납작만두 일 인분 이러면 충분히 저녁이 되죠.
네. 저는 사실 반대예요. 왜냐하면 떡볶이 여러분 드셔보서 아시겠지만 떡볶이 먹을 때 떡볶이만 먹습니까? 결국은 주먹밥도 시킨다.
주먹밥을 같이 드시는구나.
네.
어, 어, 어.
떡볶이 먹고 주먹밥 먹고 이렇게 먹는데 결국은 그렇다는 건 떡볶이가 밥이 안 된다는 그 방증 아니냐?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설득됐습니까?
근, 아, 예, 예.
아, 설득됐어요.
그럴, 예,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근데 떡볶이 먹으면서 밥을 먹어본 적이 제가 없어요. 주먹밥이 나오면 옆에 나오면 당연히 같이 맛있게 먹겠죠.
네. 네.
떡볶이하고 주먹밥이 같이 나오는 집에 아직 못 가봐가지고.
아, 제가 이겼습니다, 여러분. 역시 토론은 자료와 아, 준비가 아, 되어 있어야 된다. 입니다. <laughs> 네, 다음 주제. 회식 자리에서 술은 중요하다?
중요하죠. 해야지.
아, 아니죠. 요즘 회식 자리에는 딱 그냥 밥만 먹고 깔끔하게 헤어지는 그, 그걸 좋아해요.
예. 예. 알아요. 제가 그걸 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제가 회식을 할 때는 저는 남한테 술 절대 강요하지 않아요.
예. 네.
회식할 때 뭐 맥주 한 잔, 소주 한 잔 하고 싶은 사람은 하는 거고, 좀 그렇게 가는 편이에요.
네. 네. 직장의 상사가 마실 사람은 마셔, 안 마셔도 돼 하는데 뭔가 그 하급자만이 느끼는 그 공기 흐름이 있거든요.
예. 예. 아, 알아요. 예, 알아요.
아, 이거 마셔 마라.
예.
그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반 직장인들은 다 그걸 겪고 있어요, 지금.
그, 그건 평소의 관계 문제 같아요. 예, 낮에 회사에서 일할 때 서류 집어 던지고 다시 오라 그러고 트집 잡고 꼰대짓하고 이런 상사가 저녁에 회식을 갔는데, 그런 상사한테는 야, 오늘 저녁 먹으러 가자 이러면 그 거부하는 것부터 힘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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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평소에 웃고 재밌게 잘하고 이러다가 그런 상사 앞에서 그렇게 눈치 보일까요?
혹시 그 다른 게 아니라 홍준표 후보랑 술 드신 적 있으시죠? 그분의 주사는 좀 어떻습니까?
홍 후보님 술 별로 안 드세요?
오, 굉장히 좀 괄괄하게 드실 것 같은데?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술은 제가 많이 먹고, 사람이 생긴 거 가지고 너무 판단하지 마라.
아, <laughs> 네. 예, 예. 근데 그분은 좀 판단을 하게 돼요.
마이, 아니, 그 홍 후보님하고 식사 자리에 여러 번 있었는데 술을 그렇게 즐기거나 좋아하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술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진짜요?
예, 예.
이준석 대표는 어떻습니까?
주는 대로 막 먹죠.
그리고 주무시죠.
잘 자고 약간 일찍, 일찍 취하는 편이고.
<laughs> 근데, 네.
그 홍 후보님은 술을, 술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요? 나는 솔직히, 아, 무야홍이 부럽다.
무향 옷이 좀 부러워요.
아, 부러워요?
예.
근데 유야호가 있잖아요, 유야호.
유야호 있죠.
예.
유치타도 있고.
아, 유치타. <laughs> 유치타.
<laughs> 갑자기 한 이, 삼 주 사이에 지지도가 올라가는 부럽죠.
예. 네. 아, 네.
부러운데 빨리 올라가는 거니까 빨리 꺼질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laughs> 유치타 좋아하세요?
유치타 좋아요. 치타라는 동물이 되게 귀엽잖아요.
네.
그렇게 포악하지가 않고 빠르기는 엄청 빠르고.
네. 치타가 돌고래 잡을 수 있습니까?
치타가 돌고래를 잡는 건 제가 들어보진 못했는데 <laughs>
<laughs> 아, 지금 일 위 하는 뭐가 윤돌핀이잖아요.
돌고래인지 잘, 잘 모르겠어요.
<laughs> 뉴트리아도 아니고.
그러니까 <laughs> 제 캠프 사람들이 갖다 놓은데 이 상민 씨 좀 싫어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laughs> 아니, 근데 너무 자기적이에요. 이거 누가 하는 거야, 이걸.
아, 그, 글쎄. 아, 이럴 때 우리 유치타 홍보 좀 하자고.
<laughs> 아니, 선글라스는 뭐예요, 이거? 아, 레이반 거야, 또.
모르겠어요.
<laughs> 아, 어떻게 보면은 이명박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한테 반기를 드신 거잖아요.
반기를 많이 들었죠.
만약에 유승민 정부가 출범을 했어요.
예.
근데 유승민 정부 한 이 년, 삼 년 차에 포스트 유승민이 나왔다.
예, 예.
그럼 어떻게 하실 계획이세요?
자주 대화하려고 그래요. 예, 근데 뭐 이준석이 당대표 끝나고 내 대권 도전한다 이러면서 유승민 대통령을 비판하고 다닌다.
네. 네. 네네. 네. 유승
청와대 밥 먹자 이러면 어지간하면 오거든요.
네네.
그럼 밥 먹으면서 와요, 어지간하면.
안 오면 어떡해요?
이준석이든 하태경이든 열심히 저를 비판하고 다니고 이러고.
네. 네, 네. 네. 그분이 또 분당을 하려고 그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있기 전에, 예?
네.
청와대에 불러서 직접 들어보고 그 사람 말이 맞을 것 같으면 그 건의를 채택하고 이러면 되죠.
네. 네. 어쨌든 직접 만나겠다. 항상 만나겠다.
아니, 그럼요.
마지막으로 좀 인사를 좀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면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제일 잘할 사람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어, 우리 대한민국도 좀 품격 있는, 능력 있는 그런 대통령을 가지실 때가 됐다. 저 국민의힘 후보로 꼭 좀 뽑아주시고 내년 삼월 구일 꼭 좀 믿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까지 유승민 후보였습니다. 민지한테 연락이 왔어요?
민지한테는 연락하지 않았어요.
안 왔어요?
예.
아, 민지야, 좀 연락 좀 다오. 민지한테 연락이 왔어.
그래서
윤석열 후보의 혹시 민지야 부탁해 보셨어요?
봤어요.
어때요?
그거 패러디도 봤어요.
<laughs> 아, 제 거 보지 마세요. 제 거 보면 안 돼. <laughs> 제 거는 비방용이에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패러디를 나 처음에 상민 씨 만든 줄 몰랐어요.
<laughs> 네.
그래 누가 누가 그 거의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의 오리지널을 보기 전에 패러디부터 봤어요.
네.
그러고 나서 내가 오리지널을 봤다고.
이건 뭐지?
그, 아 그러니까 아 이런 게 이런 오리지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패러디가 찬, 탄생했구나.
<laughs> 아, 에. 아, 아, 쑥스럽네요. <laughs> 아, 진짜요?
근데 패러디가 훨씬 재밌었어요. 예.
아, 감사합니다.
그 오리지널을 보니까 무지 딱딱하던데.
재미없죠.
재미없고 재미없고 그걸 왜 만들었나 싶.
예.
예? 그 저 그 젊은이들 표정도 너무 딱딱하고.
예.
예.
젊지도 않아요, 그 사람들.
아 그래요?
<laughs> 다 사십 대지.
아 그.